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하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나는 오월 한 달 동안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이렇게 행사가 많아요. 거기다가 지난주에 연휴, 첫 주간에 연휴, 참 얼굴 보니까 다 바쁘셨어요. 그러나 가정의 소중함은 강조해도 강조해도 잔소리는 아닐 것 같아요. 가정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가를 집을 떠나면 알 수가 있고요. 나라의 소중함은 나라를 떠나보면 알 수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잘 되는 집안, 잘 되는 교회. 여러분, 잘 되는 집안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더 잘 되는 교회. 담임 목사가 한 달 동안 비었어도 교회가 변함없이 아름답게 움직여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래, 우리 삼산교회는 잘 되는 교회다. 그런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우리들의 행복한 시간이라는 책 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죽고 싶다는 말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는 말은 다시 거꾸로 말하면, 뒤집으면 잘 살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죽고 싶다는 말 대신에 잘 살고 싶다라고 하는 말을 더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의 생애를 보면 순탄하지가 않았어요. 어려서는 그 야곱의 그 지나친 욕심 때문에 형에게 고통을 당하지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을 가서도 이십 년 동안 타향살이와 처가살이의 고난 속에서도 열두 명의 아들을 얻고 재산도 어지간히 모아 돌아와서 극적으로 형과 화해하는 인생이 되어지지요. 그러나 세겜 땅으로 내려갑니다. 사랑하는 딸 디나가 몸이 망가집니다. 그 소식을 들었던 오라비들은 개 세겜 성주의 아들들에게 화친을 약속하면서 살인을 하게 됩니다. 그만 가정이 위기에 처하지요. 막내 아들 베냐민을 사랑함으로써 요셉을 잃은 슬픔을 잊을 수 있을 때, 잊을만하 할 때 칠 년에 대흉년이 와서 온 가족이 굶주림에 차 있습니다. 그때 야곱은 애굽에 양식이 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서는 그 아들 열 명을 애굽에 보내서 양식을 사오게 하지요.
왠지 불안해서 막내 아들 베냐민은 제외시켜놓고 열 명의 아들들이 애굽에 가서 양식을 사옵니다. 그런데 그 흉년이 야곱의 집에는 축복의 사건으로 전환이 되어져 가요. 처음에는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오라는 총리 대신의 명령에 불안했지만 풍성한 곡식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꿈에도 잊지 못하는 아들 요셉이 국무총리 대신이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그가 보낸 마차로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을 만나고 야곱은 평안한 일생을 마치게 됩니다. 한양대 교수가 천구백구십삼 년도 최래옥 장로님이신데 그분이 쓴 책이 하나 있습니다. 되는 집안은 가시나무에서도 수박이 열린다. 그런데 되는 집안에는 어디에서도 수박이 열린다고요? 가시나무에서도 수박이 열린다는 그런 책의 내용입니다. 다른 집에는 괴로움과 가뭄과 흉년이 야곱의 집에서는 축복으로 마감되는 모습을 보면서 야곱의 집안은 되는 집안이다. 저는 오늘 오월 삼십일일 아, 마지막 주일이고 마지막 날이에요. 오월에. 오월 가정의 달로 분주했지만 우리 옆에 분에게 축복하십시다. 되는 집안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집안을 보면 되는 집안인지 잘못되는 집안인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 교회를 가보면 이 교회는 되는 교회인지 되지 않는 교회인지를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교회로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야곱의 가정이 지는 잘 되는 집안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의 아버지가 있었어요. 뭘 잃지 않는? 소망을 잃지 않는 아버지가 있었어요. 야곱은요, 아들 요셉을 잃어버리고서 시름에, 깊은 시름에 빠졌잖아요.
그래서 요셉의 동생 베냐민을 지나칠 정도로 사랑을 했어요. 그를 보면서 그 형 요셉을 생각하고 그리고 슬픔을 달래는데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니까 야곱의 마음에 위로가 옵니다. 그리고 아들 요셉을 잃은 슬픔을 서서히 잊어가게 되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무서운 기근이 가나안 땅에 와요. 하늘문이 닫혀집니다. 비가 내리질 않아요. 비가 오지 않은 지가 여러 해 되었다고 그랬습니다. 이미 곡식 창고에는 곡식들이 바닥이 났습니다. 창고가 바닥이 났습니다. 심지어 이제 농사를 지었던 그 식물들이 고갈이 돼 말라져 버려서 양식을 얻을 수 없는 상황. 그런데 애굽에 양식이 있어서 사올 수 있다는 소식을 야곱이 들어요. 야곱이 가서 눈으로 확인한 것도 아니에요. 애굽의 곡식 창고를 들여다본 것도 아닌데 그 소문만 듣고서 야곱은 열 명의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서 곡식을 사오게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창세기 사십이 장 이 절에 읽어드린 말씀에 다시 한번 보세요. 야곱이 또 이르되 내가 들은즉 저 애굽에 곡식이 있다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우리는 야곱의 진실한 믿음의 삶을 발견하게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어요. 들을 귀를 가진 것은요, 아주 귀하고 복된 일입니다. 아무나 가질 수가 없는데 그 믿음의 귀를 야곱이 가졌어요. 저는 바랍니다. 믿음의 귀가 열려지는 우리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무슨 소식을 듣느냐? 무엇을 보느냐? 무슨 소리가 내 귀에 들리느냐? 좋은 믿음의 소식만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야곱은요, 애굽에 가보지 않았어도 애굽에 가면 양식을 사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서는 열 명의 자녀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길이 너무나 험한 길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열 명의 자녀를 애굽으로 보내는데 가는 길이 험하다는 건 너무나 부모로서는 압니다. 그래서 막내 아들 베냐민은 남겨두고 가는 거예요. 오 절 말씀해 보세요. 이스라엘 아들들이 양식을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다. 이것을 보면 아들들이 곡식을 사러 가는 길이 험하다는 거예요. 요즘처럼 교통이 발달되고 통신이 발달됐다면 그 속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 것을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교통도 그리고 통신도 발달되지 아니한 원시적인 겁니다. 더군다나 다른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요, 생명을 걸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곡식을 사오면 우리가 살 것이라는 그 소망을 잃지 않고서는 아이 아들들이 먼 길을 가도록 재촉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예수님도 도마에게, 도마야, 와서 내 손에 못자국과 내 옆구리에 난 창자국을 만져봐라. 그러면서 도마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너는 만지고 보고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되다고 말씀까지 하셨어요. 야곱이 세겜 땅에 살 때 딸 디나가 성내 구경 나갔다가 성주 아들들의 눈에 띄어서 강제로 추행을 당하지요. 그리고 야곱의 가정에 청혼을 합니다. 그러나 오라비들은 대노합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혼이 할 수 없다고 해서 그날 밤에 할례를 한 이 세겜성 성주들을 이제 쳐들어가서 칼로 다, 다 죽이는 살인사건이 나와요. 날이 밝으면은 이 소식이 발각되면은 야곱의 가족들은 그 세겜성에서 살 수가 없어요. 그때 야곱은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자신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세상 즐거움을 추구해서 세겜에 거한 결과가 이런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어요. 약속대로 살았으면, 그가 약속대로 살았으면 이런 꼴은 당하지 아니할 텐데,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세상이 좋아서 세상대로 살다가 딸 디나가 망가지고 자식들은 살인자가 되어지고 그곳에 살만한데 그곳에 살지 못하고 불안해합니다.
야곱이 그 밤에 온 가족을 모으고 이렇게 선포를 해요. 일어나서 우리 베델로 올라가자. 거기서 환난 날에 나를 만나신 여호와께 경배하겠노라. 이런 아버지가 가정의 호주이니까는 그 가정이 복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세상에 실패할 수 있어요. 뭔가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영적인 믿음의 가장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말씀에 선포하고 따르면 그 가정은 잘 되는 가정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이 야곱의 가정처럼 환난이 축복의 시작이 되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이런 복의 근원이 있다는 사실, 그 가정은 야곱의 가정처럼 되는 그 가정, 되는 집안이 되기 위해서는요, 소망을 잃지 않는 믿음의 가정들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나 한 사람이 믿음의 가정으로 이끌어가면 혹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실패했다 할지라도, 여러 가지 질병과 환난이 왔다 할지라도요, 소망을 잃지 아니하면 되는 집안이 되는 거예요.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될 수도 있고요, 어려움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소망을 잃지 아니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은 세워주신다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로 순종하는 아들들이 있었기에 이 야곱의 집안은 되는 집안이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순종을 해요. 아버지의 명령에 모든 아들들이 예하고 순종을 합니다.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스불론, 잇사갈, 단, 갓, 아셀, 납달리 모두 다 순종을 해요. 왜 모든 아들들이 양식을 사러 가야 했느냐? 당시에는 먹을 것이 귀하니까는요. 도처에 도적들이 창궐했기 때문에 사막을 지나가자고 하니 강도들 때문에, 위험 때문에 혼자는 갈 수 없어요. 거기다가 칠십 명의 가족을 먹여야 되니까는 한 명이 가는 것보다는 열 명의 무리들이 가서 더 많은 양식을 가져와야 이 야곱의 가족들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열 명의 자녀를 보냅니다. 그래서 모두 가라고 한 거예요. 여러 사람의 행동을 같이 하는 데는요, 어려움이 많아요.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요, 꼭 바쁜 사람이 있거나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마련인 것이 단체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어렵지요. 그런데 야곱의 가문이 잘 되는 가정이 된 것은요, 그 열 아들 모두가 아버지의 명령에 한결같이 행동했다. 그런데 야곱은 열 아들을 보내면서 베냐민만은, 막내 베냐민만은 제외를 시켰어요. 쉽게 말하면 아버지 야곱이 다른 열 명의 아들들보다 베냐민이 더 중하고 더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다른 아들들이 지켜보다가 얼마나 섭섭하겠어. 아버지, 베냐민 생명만 중요합니까? 우리는 가다가 광야에서 강도를 만나서 생명의 위협을 받을 텐데 베냐민만은 왜 제외합니까? 막 그렇게 불평하고 부모에게 따질 이유는 당연합니다. 그런데 열 아들 누구라도요, 아버지 명령에 이의를 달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모두 다 순종을 했어요. 이것이 그 가정이 기근 속에서 축복받을 수 있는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아니, 이십 년 전만 해도 보세요. 그들이 어렸을, 요셉이 어렸을 때 하루는 꿈을 꿨어요. 그 꿈을 부모에게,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을 한다는 꿈을 얘기해요. 또 집단들이 자기 형제, 자기에게 다 절을 한다는 이 꿈을 말해서 형들의 미움과 시기를 받게 됩니다. 그 형제들이 어떻게 했어요? 저 사람은 야, 꿈 많은 죽이자. 근데 루벤이 형이 맞아, 맞이가 그래요. 죽이지는 말고 구덩이에 밀어넣자. 그리고 애굽의 상인들에게 지나가는데 노예에 팔면 되지 않느냐. 꿈을 말했던 요 동생을 살인하자고, 그리고 노예로 팔자고 했던 그 형제들인데, 아버지가 애굽에 가서 양식을 사오라고 하니까는 사랑하는 아들 베냐민을 이제 두고서 너희 열, 열 형제가 다녀오라고 말하니까는 누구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들은요, 그 요셉을 애굽의 상인으로 팔고 아버지를 속이고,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어요? 그 요셉을 잃어버리고 밤잠을 자지 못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어요.
그리고 베냐민에게 정을 붙여서 잃어버린 아들을 좀 어? 그 대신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알았어요. 그래서 베냐민만 여행길에 제외했어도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형제들은 다짐을 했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는 그런 아픔을 아버지에게 드리지 말자. 우리 형제들의 다툼, 불평으로 인하여서 부모에게 불편한 마음을 드리지 말자. 그 마음이 가득했을 것 같아요. 봄에 했던 영화 한 장면이 생각나지요. 강원도 횡성에서 있었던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라. 부모 마음은요, 형제들이, 자녀들이 다투지 않고 사는 걸 원하잖아요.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고 도와주는 걸 부모들은 원해요. 서로 격려하고 사랑하고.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베냐민 하나를 제외해놓고 그 형제들이 가라고 해도 불평하지 않았어요. 원망하지 않았어요. 부모에게 대들지 않았어요. 부모님께 효도하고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어야 됐으면 좋겠어요. 부모를 향해서 소리 지르고 도리어 가르치려고 하는 불순한 자녀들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가 얼마나 어려운 시대, 노인네들이 학대받는 시대입니다. 와서 뉴스를 들어보니까 어제 뉴스에 열아홉 살 청년 학생이 육십칠 세 된 할아버지를 새벽 네 시에 가다가 어깨를 스쳤는데 무자비하게 폭력을 가하는 장면이 티비를 통해서 그대로 방영되는 걸 어제 봤어요. 잘못됐어도 잘못됐다고 하지 못하는 세상, 부모들이 자녀들을 가르치지 못하는 세상, 기존 어른들이 젊은이들에게 바로 가라고 하지 못하는 세상이 지금 되어져 버렸어요. 그 노인네가 뉴스를 들어보니까 무릎을 꿇고 봐달라고 하는데도요, 발길질로 채는 걸 한번 다시 가서 보세요. 세상에 모든 게 다 땅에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현실이에요. 자기 중심으로 지나가는데 쫓아가서 그 등, 등짝에를 그냥 발로 다 그 젊은이가 차서 그 노인네가 뒹굴어지는 장면, 엎드려졌는데 발로 다 가슴을 차고 갈비뼈가 부러지고 아주 그냥 오열이 날, 아주 치가 떨릴 정도로 그 장면을 보면 그 자식이 내 자식이 아닌가.
그 자식이 우리의 자식들이 아닌가? 누구 하나 이해하지도 못하고 순종하기커녕 자기 걸 주장하는 그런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열 아들처럼 순종했으면 좋겠어요. 그 가정이 아니어도 순종하면 되는 집안이에요. 고양이는 사람이 쓰다듬어주면 좋아합니다. 그래서 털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면 이 고양이가 사람 앞에 더 가까이 온대 야옹하면서. 그런데 그런 고양이를 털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거슬려서 쓰다듬어주면 고양이가 인상을 쓴대. 불편하다 이거예요. 더 한 싫다는 거 자꾸만 더하면 예 하고 이빨을 내밀어요. 그래도 더 위로 자꾸만 거슬려서 쓰다듬어주면 어떻게 해요? 발톱을 내밀고 콱 하고 할퀴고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가끔 우리를 이렇게 거꾸로 쓰다듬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왜 거꾸로 쓰다듬어 주십니까? 빨리 방향 바꿔주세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거꾸로 쓰다듬어 주면서 우리의 삶의 털이 거칠어지고 막 힘들어져요. 막 혈기가 나고 악만 남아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방향 바꿔달라고. 정말이지 괴롭고 죽겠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너 괴롭고 힘드냐? 그러면 네가 방향을 바꿔라. 네가 방향을 바꿔 누워있으면 내가 거꾸로 쓰다듬지 않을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나를 거꾸로 쓰다듬을 때 내가 얼른 방향을 바꿔 눕는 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내 방법대로 내 방향대로 가는 게 순종이 아니라 내가 바꾸면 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행동과 내 말과 내 삶을 바꿔놓으면 그게 순종이잖아요. 제가 가끔 여러분에게 개인적으로서가 아니라 주의 종으로서 명령할 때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거꾸로 쓰다듬는다고 불평하고 이유대고 자신의 생각과 뜻을 주장하지 말고 얼른 방향을 바꾸어 눕는 것이 순종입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순종하는 자녀들이 가정에 있을 때 그 가정은 이런 순종하는 성도가 교회에 있을 때 그 교회는 칠 년의 흉년의 축복이 되는 야곱의 가정처럼 되는 집안, 되는 교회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되는 가정과 교회를 만들어가는 우리 삼산의 공동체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을 축복합시다. 되는 집안, 되는 교회로 만들어갑시다.
근데 왜 이렇게 인상을 쓰시는 것 같아요? 잘 되자고 하는데. 세 번째로 역경을 뛰어넘는 아들들이 있을 때 그 집안이 잘 돼요. 자, 요셉을 보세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에 노예로 팔립니다. 노예가, 부모가 노예면 자식도 노예입니다. 요셉은 하루아침에 형들의 옳지 않는 선택으로 인해서 애굽의 노예로, 종으로 팔려, 물건으로 팔려갔어요. 절망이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당시에 요셉의 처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요셉은 아버지에게 물려받은 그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장래 축복을 믿는 믿음으로 자신에 대한 처한 역경을 극복한 사람이 요셉이에요. 자포자기한 삶을 살 수 있는 자리에도요, 그는 내가 우리 형들과 부모님에게까지 존경의 절을 받을 사람이고 하나님이 세워줄 사람인데 하면서 노예로 팔려왔고 갖은 모욕을 당하고 죄수가 아닌 죄수에 이제 감옥에 갇혀 있어도 요셉이 말합니다. 이렇게 살면 되나? 나는 형들에게 부모에게 절을 받는 대접받을 사람이고 하나님이 세워줄 사람인데 이렇게 살면 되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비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어려움이 왔다고 힘들다고 세상이 아무리 어른을 알아보지 못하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적어도 우리는 이렇게 살면 되나? 힘들어도요. 이렇게 살면 되나? 사람이 힘들면 망가지고 싶어요. 포기하고 싶고요. 되는 대로 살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살면 되나? 우리 옆에 사람들하고 한번 해보십시다. 이렇게 살면 되나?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이렇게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뭔가 멋지게 없어도요, 멋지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작은 집에 살면 어때요? 배우지 못했으면 어때요? 가진 것이 없으면 어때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비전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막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막 살고 싶을 때가 왜 없겠어요?
에휴, 다 믿음이고 직분이고 나발이고 다 그만둘 때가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도 내 중심에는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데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사업을 하다 어려움 당해도요, 내가 이렇게 망가지면 안 되지. 자녀들이 있고 가족이 있는데 하면서 한 번도 정신 차리면은요, 더 이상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요셉에게 주셨어요. 은혜를 주셨고 지혜를 주셔서 했잖아요. 사람 잘 만나게 했고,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의 그 꿈을, 바로의 꿈을 해몽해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그가 망가진 게 아니잖아요. 애굽을 살리고 가나안에 있는 그의 가족까지 살려요. 그의 부모 야곱을, 그의 가족을 애굽으로 돌아오게 해서 보낸 수레를 타고 와서 애굽에서 야곱의 생애가 아름답게 망쳐 이제 마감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 그 한 사람, 아들 한 사람 역경을 뛰어넘으니까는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믿음과 소망의 야곱과 같은 부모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베냐민은 껴안고 자신들은 사지로 보내는 아버지 야곱의 명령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역경을 헤쳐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요셉과 같은 자녀들이 되면 그 집은 잘 되는 집이에요. 그 교회는 잘 되는 교회입니다. 안 되라고 해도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자세입니다. 우리 삼산교회 성도들의 가정은 되는 가정, 되는 집안, 흉년이 축복이 시작되는 기적을 만드는 복된 가정으로 세워져 가십시오.